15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연속함수 y는 fx의 그래프의 일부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함수 gx를 gx는 x부터 x 플러스 2 ft dt라고 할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에서 골라야 되는데 기역선지를 먼저 보면 g-1은 0이다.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넣어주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t dt의 값인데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이므로 지금 여기 값과 여기 값이 절대값이 같기 때문에 둘을 더해주면 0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기역은 맞는 선지가 되게 되고요. 니은은 보면 함수 gx는 열린 구간 마이너스 2부터 2에서 감소하는지를 봐줘야 되는데 gx는 양변을 미분해주면 g'x는 f x 플러스 2 마이너스 fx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때 gx는 열린 구간 1,2에서 g'x가 0보다 커지게 되면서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에서 감소해야 되는데 지금 1,2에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니은은 틀린 선지가 되게 됩니다. 디귿은 마이너스 4 이상 6 이하에서 방정식 gx는 2인 모든 실근의 합이 4인지를 물어봤는데 지금 gx는 x부터 x 플러스 2 ft dt인데 얘네 넓이를 봐주면 여기 이만큼 넓이가 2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가 나올 거고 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2로 나오게 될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때 gx가 2가 돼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때 x는 4일 때와 x는 6일 때 gx는 2에서 이제 실근을 가진 게 되는데 지금 얘가 주기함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얘가 주기가 8 이렇게 반복이 되는데 주기가 8인 함수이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8씩 더했을 때 또는 8씩 뺐을 때에 똑같이 gx는 2의 값을 가지므로 4, 6, 또 여기 8을 빼줬을 때 얘는 마이너스 2가 나오고요. 얘는 마이너스 4가 나오는데 이때 모두 gx는 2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. 이때 이 모든 실근의 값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4 더하기 4 마이너스 2 더하기 6이어서 6 마이너스 2는 4이므로 합이 4인 것이 맞으므로 답은 기역 디귿 4번이 되겠습니다.